안녕하세요 여러분, 맨투맨일본어독학입니다. 네, 오늘은 뉴스로 배우는 일본어 시간으로, 네, 오늘은 일본에서 올해 1월 1일 큰 지진이 있었죠. 네, 그 지진에 대한 기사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일본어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목은 이시카와켄 노토한토 데 마그니튜드 7.6の地震大きな被害. 네, 이런 제목의 기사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시카와켄. 네, 일본 서북쪽에 있는 현입니다. 네, 지진이 많이 나는 곳이에요. 이곳이 이시카와켄의 노토, 한, 토, 한, 토. 네, 이런 억양이 생기거든요. 노토한토 대, 네, 이시카와켄 노토 한토 대 마그니튜드 추예요. 추, 그죠? 추도 magnitude 7, 요거는 10이라고 했습니다. 7.0, 네, 7.6, 7.6, 7.6이면은 엄청나게 큰 지진이에요. 엄청나게 큰 지진. 예, 7.6 정도 되면은 동경하고 한 500km 정도 떨어져 있을 거예요. 500km 정도 떨어져 있는 동경에서도 흔들흔들해요. 네, 7.6의 지신, 그죠? 지진, 지신, 그죠? 여러분들도 일본 여행을 할 때 약간 지진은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어쨌든, 네, 늘 지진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지진에 대한 어떤 대피라든지 아니면 그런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도 조금 생각을 하시고 일본 여행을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진 오키나, 오, 그죠? 오키나 큰, 기본형 오키 단대 현장에서 나라 바뀌죠. 被害 피해, 큰 피해, 그죠? 큰 피해. <clears throat> 볼게요. 본문을. 1日, 1日죠. 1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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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日の夕方, 가타, 그죠? 유가타. 이시카와켄 노토한토 데 노토 반도에서 마그니튜드 7.6の地震がありました. 7.6의 지진이 있었습니다. 시카마치, 시카마치. 일본의 지명들이 조금 읽기 어려워요. 시카마치. 시카마치와 신도, 진도는 신도라고 합니다. 신도, 그죠? 신도 나나, 7. 그 다음에 요거는 나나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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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죠? 요거는 와지마, 요, 와라고 있거든요. 둥글다는 뜻이에요. 그죠? 와지마시, 와지마시 나도와 등은 신도, 그죠? 신도 로쿠, 요거는 강이니까 쿄, 데, 그죠? 쿄, 데. 오키쿠, 오키쿠 크게, 오키에서 부사화되죠. 오키쿠 크게, 유래마시다, 유래마시다, 유래, 기본형 유래루예요. 유래루의 과거형 유래마시다. 흔들렸습니다. 흔들리다, 유래마시다, 유래루, 유래루. 네, 이런 단어들은 자주 나오니까 계속 보면 외워집니다. 그냥. 그 다음에 기쇼초, 기상청이죠. 그죠? 기쇼초와 기상청은 쓰나미의 기켄, 위험이죠. 기켄, 여기서 요 응 발음은 오의 영향을 받아서 이응 발음에 가까이 나요. 이응 발음으로 기켄, 오, 시라세루, 알리다인데 뒤에 수식하고 있으니까 알리는이 되겠죠. 알리는. 일본어는 이런 단순 형태, 단순 변화 형태, 변화 형태. 여러분들이 일본어를 잘 하시려고 하시면은 이 단순 변화 형태를 좀 자유롭게 바꿀 수 있어야 돼요. 네, 기본형은 물론이고, 부정형, 과거형, 과거 부정형, 그죠? 그 다음에 뭐 가능형, 가능형의 부정형, 가능형의 과거형, 그 다음에 과거 부정, 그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그런 거랑, 그 다음에 형용사 같은 형용사나 형용동사는 기본형, 그 다음에 형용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형에서 나로 바뀌죠. 그 다음에 과거형, 그 다음에 부정형, 과거 부정, 이런 것들을 조금 자유롭게 바꿀 수가 있어야 돼요. 생각이 나야 돼요. 그거는 계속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런 것들이 다 수식형이고 그 다음에 문형 뒤에 문형에 접속되는 형태이고 그렇거든요. 일본어는. 그 다음에 그 뒤에 또 です가 붙으면 정중형이 돼요. 일본어는. 네. 그런 어떤 뭐랄까 언어의 어떤 구조라고 할까요? 그런 그 구조들을 여러분들이 좀 파악을 하셔야 돼요. 네네네. 무조건 그냥 열심히 외우는 것보다는 어떤 그런 것들을 조금 이해를 하시고 일본어를 공부하시면은 훨씬 재밌고 더 빨리 능숙해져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知らせる 알리다. 大津波警報 대쓰나미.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뭐 큰 쓰나미 정도, 큰 쓰나미, 大津波警報 경보죠. K 호 온데 장음장음이에요. 그래서 K, K, E, 호, 오가 되군요. 근데 억양은 K, 호 이렇게 됩니다. 警報 경보, 警報, 警報 나도 등을 다시 마시다. 내었습니다. 내었습니다. 다시 마시다. 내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와지마시니와 와지마시에는 그죠? 이때 니 요거는 메토루 그죠? 메에토루 그죠? 메에토루 이상은 이조 그죠? 이조 이조 그죠? 이조. 그 다음에 카나자와 코 항은 코라고 있습니다. 카나자와 근처죠. 근처에 있는 항입니다. 카나자와 코니와 90センチ 90センチメートル, 센티메트르, 좀 이따. 센티메트르라고 했으면 되군요. 센티메트르, 그죠? 센티메트르, 그죠? 센티메트르の津波が来ました. 쓰나미가 왔습니다. 그 다음에 この地震で 이 지진으로 大きな被害がありました. 큰 피해가 있었습니다. たくさんの家が壊れて 기본형 壊れる죠. 壊れる는 파괴되다, 부서지다 이런 말이죠. 壊れて 부서졌고 부서지고. 일본에서는 이 졌고라는 이 형태가 없어요. 그냥 다 て형이에요. て형. 뒤에 ました 이게 시제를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졌고라는 게 없고 그냥 전부 다 て로 졌고도 되고 이게 지고도 돼요. 그냥 현재형도 되고 과거형도 돼요. 네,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구조상. 와지마시노 그 다음에 観光地. 여러분들 일본어를 잘 하시려고 하시면 이 응 발음과 우 발음을 장음 발음을 잘 하셔야 돼요. 억양도 観光地 그죠? 観光地. 그 다음에 아사이치 아사이치 도리 아사이치 요것도 장하면 도리 그죠? 아사이치 도리 아사이치 도리. 도리라고 하는 것은 큰 길을 의미해요. 조금 큰 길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사이치 도리 큰 길이 있는 그 곳이에요. 아사이치 도리 대와 카지 화재는 카지예요. 카지대 화재로 니아크 니하크 니아크죠. 200은 니아크 이조노 이에나도가 집등이 약해마시다. 기본 야케르에 야케르 타다예요. 그죠? 타다. 야키니쿠 할 때 야크는 요거는 자동사이고 야크는 타동사예요. 야크는 굽다 태우다예요. 야크는 요거는 타동사, 요거는 야케루는 자동사, 야크는 타동사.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시카와켄 나도 니요르또 현 등에 의하면 니요르또 뭐뭐에 의하면이에요. 뭐뭐에 의하면 이것도 자주 나오니까 그죠? 이런 문장들을 자꾸 보면 알 수 있겠죠. 이마마데니 지금까지 하지주닝 하지주닝 요거는 닝이라고 읽어요. 하지주닝 이조가 나쿠나테 나쿠나루 나쿠나루 그죠? 나쿠나루 요거는 사망하다예요. 사망하다. 뭐 신우는 신우보다는 나쿠나루 그죠? 방송에서는 이런 데는 나쿠나루를 많이 써요. 근데 신우보다는 그래서 나쿠나 요거 조금 더 정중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사망하였고 나쿠나테 사망하였고 여기서 때는 하였고 하고인데 과거형을 나타내고 있어요. 좀 더 계속 과거형 문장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사망하였고 나나주닝 이조 노 안젠 그죠? 안젠 그죠? 안젠 안 아안, 제엔 이런 식으로 발음이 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안젠 길어져요. 약간 안젠가 마다 아직 와카테 이마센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그죠? 와카테 이마센 와카테 이루 하면 알고 있다는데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죠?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죠? 코아레타 코아레타 코아레루의 과거형이죠. 그죠? 이 단순 과거형이 명사가 뒤에 오면 수식형이 돼요. 그러니까 코아레는 부서진데 부서지다인데 과거형이니까 부서졌다에서 부서진이 되겠죠. 수식형이니까 부서진 家の下にいる 요거는 단순 현재이죠. 그러니까 있다에서 있는이 되겠죠. 그렇죠? 요런 특징이 있어요. 있는 사람 등을 또 마찬가지죠. 助ける는 help예요. 助ける help 돕다 구조하다. 구조하다인데 구조하는이 되겠죠. 수식형이니까 活動活動 그죠? 또 活動 또 오 그죠? 도 오 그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미지 그죠? 하거나 생각하고 발음을 하시면 정확한 발음이 됩니다. 일본어에. 가 続いています. 続く 계속되다인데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県では 현에서는 3만이죠. 3만인 산인데 이거는 미음 발음이 가깝게 나겠네요. 3, 3만 그죠? 3만 4000人以上 마가 있으니까 미음의 발음이 가까이 나요. 4000人 4,000명 以上が学校などに避難 그죠? 避難しました. 피난했습니다. 気象庁は大きく揺れた. 그죠? 大きく 오 그죠? 이런 억양이 있기 때문에 일본어가 억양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억양들을 좀 생각하시고 일본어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조금 더 일본어다운 일본어가 됩니다. 大きく揺れた 그죠? 흔들렸단데 과거니까 흔들린이 되겠죠. 수식형이니까 흔들린. ところ 곳에서는 에서는 그죠? この後も 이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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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この後も 이후도 家が壊れたり たりたり 문장이요. たりたりする 그죠? 뭐뭐 하거나 뭐뭐 하거나 하다 그죠? 그러니까 壊れた니까 부서지거나 山崩れ, 山崩れ. 재난 방송이나 이런 데 보면 이런 崩れる가 많이 나와요. 山崩れ, 土砂崩れ 뭐 이런 거, 그죠? 그러니까 산사태를 山崩れ라고도 하고 土砂崩れ라고도 하거든요. 그래서 山가 崩れたり, 그러니까 무너진다든지 부서진다든지 무너진다든지 하다인데 뒤에 수식하고 있으니까 하는이 되겠죠. 危険があります. 있습니다. 1週間ぐらいは大きな地震に 일주일 정도는 週間, 그죠? 1週間ぐらいは大きな, 억양, 그죠? 大きな地震に気をつけてください. 조심해 주세요. 気をつける죠. 조심하다. 気をつけてくださいと言っています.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내용 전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근데 이제 뭐 좀 회화를 하고 싶고 일본어로 좀 잘 하고 싶고 이런 분들은 이런 문장을 많이 읽어보시는 게 좋아요. 예. 근데 그때 읽을 때 발음이나 억양들을 좀 정확하게 알고 이해하고 읽으시면 더 좋겠죠. 네, 한번 볼까요? 石川県の能登半島でマグニチュード7.6の地震、大きな被害。1日の夕方、石川県の能登半島でマグニチュード7.6の地震がありました。志賀町は震度7、七尾市や輪島市などは震度6強で大きく揺れました。気象庁は津波の危険を知らせる大津波警報などを出しました。輪島市には1.2メートル以上、金沢港には90センチメートル以上の津波が来ました。この地震で大きな被害がありました。たくさんの家が壊れて、輪島市の観光地朝市通りでは火事で200以上の家などが焼けました。石川県などによると、今までに80人以上が亡くなって70人以上の安全がまだ分かっていません。壊れた家の下にいる人などを助ける活動が続いています。
県では3万4000人以上が学校などに避難しました。気象庁は大きく揺れたところでは、この後も家が壊れたり山が崩れたりする危険があります。1週間くらいは大きな地震に気をつけてくださいと言っています。 네, 오늘은 뉴스로 배우는 일본어 시간으로 네, 1월 1일 큰 지진이 있었던 일본의 지진 내용을 다룬 기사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일본어를 공부해 보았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여러분들 매일매일 맨투맨 일본어 독학과 함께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고 또한 자신의 일본어 실력을 계속해서 향상시켜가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